Hey, how you doing? Doing good, how are you? Good, good. 네, 아마존이 너무 편해져 갖고요. 요즘 시장을 잘 안 가는 것 같아요. 소통 다이어트 하기로 했는데 제로콕을 또 시켜버렸네요. 일단 음료는 좀 천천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모든 한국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불고기 버거. 혹시 불고기 버거 싫어하시는 분들 없으시죠? 제가 일단 이 집을 두 번 정도 가봤어요. 그래서 두 가지를 먹어본 다음에 이 집은 찐이다, 이런 느낌이 와갖고 제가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그 햄버거 집은 여기입니다. Crispy School. 안녕하세요. 갈비버거 하나요. 아직도 역시 코로나여갖고 앉지를 못합니다. 아주 슬픈 현실이죠. 이게 이제 불고기 버거가 갈비버거의 맛인데 갈비버거 가격이 나쁘지 않아요. 팁 박스도 있는데 귀엽죠? Oh yeah. 소스까지 주는 센스! 그리고 여기 할라피뇨까지 주거든요. 아, 행복 회로를 다시 한번 살려줄 수 있는 바로 그런 버거입니다. 제 마음속에서는 불고기 버거라고 외치고 있어요. 하지만 메뉴 이름은 갈비버거. 일단 여러분들 여기 감자 quality 눈여겨보셔야 됩니다. 감자가 In-N-Out fries랑 되게 비슷해요. 그래서 제가 사장님께 물어봤죠. 사장님, 생감자입니까? 우리 사장님께서 매일 아침 생감자를 잘라 놓으신다고 하십니다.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 역시 제 입맛은 정확했다. 음, 서비스로 웨지 감자까지 주셨거든요. Wow. 음, 음, 디핑 소스도 많거든요. 소스를 spicy garlic 소스. 음. 완전 맛있더라고요, 이 소스가. 음. 와, 장난 아니죠? 후, 어마어마한 사이즈. 특이한 점은 패티를 튀겼다는 거예요. 상당히 맛있습니다. 바삭거리면서. 어우. 음. 음. Perfect! 제 머릿속에 행복 회로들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또 이 패티를 튀겼다고 해서 이 패티가 신선하지 않느냐, 그것도 아닙니다. 상당히 신선해요. 음. 음.
음, 오늘 만약에 불고기 버거가 땡기신다, 바로 여기로 고고싱 하는 거예요. 이 할라피뇨 있지 않습니까? 완전 사랑합니다, 저. 이게 맵기가 아주 적절하게, 아주 적절하게 들어가 있어요. 완전 맵지도 않고 그냥 시큼한 맛 나면은 좀 피클 같고 전 그래서 별로거든요. 근데 완전 제 스타일.
매콤함의 격이 다르다.
어, 오늘 세 번째 먹는 건데 후회라는 건 일도 없네요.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인생버거 기억하시나요? 그 에피소드에 나왔던 햄버거? 거기는 아직 인생버거가 맞긴 맞아요. 그 햄버거가 스트리트 버전에 좀 가깝다면 요 햄버거는 약간의 그 어떤 럭셔리 쪽에 좀 더 가까운 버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내가 항상 찾았던 그 불고기 버거의 맛이 확 나면서 최고라는 거예요. 여기에 그리고 crab 버거랑 또 치킨 버거도 있거든요. 음, 그리고 이 버거가 사이즈가 딱 좋아요. 인생 버거는 두 개 사 먹어야 되거든요. 설마 이건 저의 맞춤 버거? 어. 어우. 아, 소스를 안에다 넣고 먹을 걸. 먹느라 정신이 없었네요. 음. 음. 아. 마지막 한 입까지 질리지가 않아요. 질리지가 않아요. 음. 감자가 아주 건강한 맛입니다. 음. 아이고, 위에 빵을 다 먹어버렸네. 에헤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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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습니다. 아니, 어떻게 감자를 이 인앤아웃의 스타일로 이거를, 와, 인앤아웃보다 한 일 점 오 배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fries가. 음. 진짜 저도 지금 많이 힘들지만 이렇게 맛있는 맛집들이 안 사라졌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 힘든 시기에. 요즘 들어서 좀 많이 저도 이제 아, 이거 힘들어지나 이렇게 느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파이팅! 음. 오늘 이렇게 행복회로도 그냥 쫙 올라가는데 커피 한 잔 먹으러 나가야 될 것 같네요.
오늘 처음 와보는 집이에요. 데이글로우. 이거 뭐죠? 한글이 써있어요. 한글이. 물개 로고 너무 귀여운데요? 이 동네에는 이런 감성이 있네요. 아, 이게 약간 샌프란시스코나 이렇게 소살리토 가면은 약간 이런 계단 같은 거 이런 게 있거든요. 갑자기 거기가 확 생각이 나네요. 음, 커피 맛은 아주 맛있습니다. 오늘은 뭔가 이렇게 진한 걸 먹고 싶었어요. 제가 내린 핸드 드립이나 흐지부지한 스타벅스 말고요. 음, 아주 맛이 좋네요. 만족합니다. 뭐야, 이거 모기 물렸나? 오, 이게 가려워. 아, 맛있다. 요즘에 좀 샤워를 하면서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뭐냐면 항상 샤워를 시간에 쫓겨서 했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요즘 이렇게 되게 여유로운 샤워 시간을 즐기면서 되게 아, 행복하다? 이번 연도는 그냥 쉴까 봐요. 지금 뭐 어디를 가려고 해도 로드 트립 가고 싶은데 이렇게 계속 잡을 구하고 인터뷰를 봐놓고 뭐 이러다 보니까 연락을 기다려야 돼 갖고 어딜 가질 못합니다. 행복한 햄버거 먹고 커피까지 먹으니까 아주 좋네요.
Can you smile again?
구월 이일 오후 여덟 시 현재 스낵 상황입니다. 아, 조금 다른 점이 느껴지시나요? <laughs>